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 카드를 만들어 볼 건데, 아니 포켓몬 카드 필름을 만들어 볼 건데, 첫 번째로 포켓몬 카드에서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 카드를 꺼내요. 저는 제가 만들었던 포켓몬 카드가 있거든요. 그 포켓몬 카드를 만들게요. 자, 그럼 포켓몬 카드 준비됐나요? 좀 기다려줄게요. 자, 그럼 됐나요? 이제 이 포켓몬 카드를 필름을 만들 건데, 첫 번째, 일단은 이 비닐봉지를 주고, 자로 여기 자에 있는 숫자 이 0부터 7까지 위에 부분을 포켓몬 카드로 위에 부분 포켓몬 카드 들어갈 만큼 해주고, 위에 부분을 0부터 7까지 네임펜으로 따라 그려주세요. 자, 그럼 하나, 둘, 셋. 자, 됐나요? 그럼 이제 자로 0부터 7까지 해주면 돼요. 0부터 7까지 아니고 0부터 10까지 해주는 건데, 만약 자기가 0부터 10까지는 안 해도 되고, 그냥 여기서 땅에 닿을 때까지 그냥 슉 끝까지 해주세요. 자, 그럼 됐는데요, 전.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 가위로 싹둑 싹둑. 짠! 다 잘랐어요. 이제 이 포켓몬 카드를 여기 안에다 쏙 딱 넣어줬으면 여기 빈 공간이 남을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잘랐으면 이 포켓몬 카드를 옆부분, 여기 옆부분을 테이프로 해줄게요. 하나, 둘, 셋. 짠! 됐어요. 자, 그러면 완성. 자, 이제 이 포켓몬 카드를 포켓몬 여기 카드 도감에다 쑥 넣어주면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을 잘 보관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여기 넣어주면 포켓몬 카드 필름 완성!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